겸손하게 살려고 합니다. 겸손이란 무엇일까요? 뒤에 조용히 있는 것이 겸손일까요? 온전히 드러내는 것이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. 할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다고 하고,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고, 죄 지었으면 죄 지었다고 하는 것이 겸손이라 생각합니다. 바리사이도 세리처럼 온전히 자기 자신을 드러낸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런데 빠진 것이 있습니다. 자신의 마음이 빠졌습니다. 겉으로 보여지는, 행해지는 것만 말했을 뿐 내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지 못합니다. 율법에서 말한 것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만 보입니다. 세리는 온전히 자신의 못난 마음을 하느님 앞에 고스란히 드러냅니다. 우리도 세리처럼 하느님 앞에 나와 내 마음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싶지만 부끄럽습니다. 스스로에게 못마땅해 합니다. 그래서 뒤로 물러섭니다. 겸손의 태도가 아니라 온전히 드러낼 수 없어 숨습니다. 바리사이처럼 뭘 모르고 나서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회개하고 하느님 앞에 나를 드러내려고도 하지 않습니다. 하느님께 청해봅니다. 겸손하게 당신 앞에 나아가 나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.